안녕하세요, Jeehyoung입니다. 오늘은 이제 추천할 만한 MS 워드의 이 기능에 대해서 설명하도록 하겠습니다. 제가 최근에 이런 이런 내용으로 새로운 책을 쓰기 시작했는데요. 그러면서 하나의 실험을 하고 있거든요. 근데 아주 흡족할 만합니다. 보여드릴게요. 아시겠지만 저는 책을 MS 워드로 쓰고 있습니다. 인디자인이나 다른 거를 쓸 수도 있는데 저는 편집하기가 편하기 때문에 MS 워드로 하고 있고, 그럼에도 불구하고 퀄리티에서는 거의 문제가 없다고 생각됩니다. 컬러풀한 패션 디자인 잡지라든지 패션과 관련된 사진이 많이 들어간 음식물 책 같은 거, 이런 것들은 좀 문제가 될 수 있을 것 같은데 MS 오피스나 다른 워드 프로세스가 RGB 계열이거든요. 출판할 때는 CMYK 계열로 해야 되기 때문에 이게 상당히 색에 민감한 분들은 부정적으로 생각하시더라고요. 근데 일반적인 사람들 같은 경우는 RGB나 CMYK나 큰 차이를 못 느낍니다. 그래서 어쨌든 저는 워드를 쓰고 있고, 워드에 보면 받아쓰기라는 기능이 있는데요. 이 기능이 이전에도 있었지만 상당히 좋아졌습니다. 한번 보여드릴게요. 받아쓰기를 누른 다음에 이제 이렇게 하면 듣는 중이 되죠. 그러면 이제 이렇게 듣는 중이 되죠. 그러면 이제 글을 쓰면 됩니다. 말을 할 때마다 알아서 글씨가 나오게 되고 꽤 정확도가 높아졌을 뿐 아니라 띄어쓰기, 맞춤법 이런 것들도 모두 가능하기 때문에 매우 편리합니다. 마침표 등등 방금 보셨죠? 마침표라는 말을 하니까 마침표가 찍히죠? 이런 식으로 마침표 하면 찍히는 거고요. 마침표가 보입니다. 이런 식으로 뒤에 조사를 붙이게 되면 마침표가 없어지는 것을 알 수 있습니다. 그래서 정확도도 뛰어나고 마침표라든지 몇 가지 기호들을 쓸 수도 있기 때문에 이제는 책을 쓸 때 충분히 가능하리라고 생각됩니다. 물론 이것 말고 구글이나 네이버나 카카오나 등등 다른 곳에서도 음성 인식을 이용해서 글자를 쓰는 방법들이 많이 있기 때문에 MS 오피스가 특별히 더 대단하다고 또는 더 정확하다고 할 수는 없겠으나 어쨌든 된다는 거죠. 그리고 이 기능이 이전에도 있었는데 초창기에는 별로 쓸만하지 않았어요. 틀린 게 많았기 때문에. 근데 이제는 한국어 학습이 많이 되어 가지고 충분히 쓸만하거든요. 그러니까 여러분들도 MS 워드로 작업하신다면 이것을 쓰셔도 되겠습니다. 이것은 MS 워드뿐 아니라 파워포인트도 그대로 있습니다. 여기 그 대신에 이제 파워포인트 같은 경우는 줄 바꾸고 띄어쓰고 이런 것들이 많다 보니까 쭉 길게 쓰는 거에 적당하지 않을 수가 있겠죠. 각자 여러분들이 편의성에 따라서 쓰시면 되겠습니다. 세상이 정말 좋아졌어요.